안녕하세요. 복을 주는 스님입니다. 지금 영상을 끝까지 보고 좋아요를 누르시면 영상의 모든 복과 금들이 전부 본인에게 들어옵니다. 영상 속에 행운을 꼭 받으세요. 믿는 사람에게 복이 함께 할 것입니다. 만약 해당 영상에 금나무의 기운을 받고 싶다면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. 큰 횡재운이 올 거예요. 시청하신 모든 분들께 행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. 알림과 구독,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저에게도 힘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을 하시고 영상을 찾아보시면 더 다양하고 좋은 행운과 즐거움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도 꾸준히 계속 좋은 영상을 업데이트 할 것을 약속합니다. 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모두 복 받으세요.